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우리들 주변에는 인생을 살면서 한평생 속아서 살았다고 원망하며 좌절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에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해야 할 적에게 속아서 평화조약을 맺은 실패 기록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정복해야 할 적은 기브온 원주민입니다. 적들은 여리고성이 함락되고 아이성도 함락되었으며 거기 살던 사람들이 무자비하게 몰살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웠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대항할 수 없다고 판단한 기브온 사람들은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과 우방의 조약을 맺어 살아남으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를 속이려고 외모를 사절단처럼 꾸민 적들은 낡은 옷을 입고 기운 신을 신고 마르고 곰팡이 난 빵을 헤어진 자루에 담고 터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여호수아 진영으로 찾아왔습니다. 사령관 여호수아에게 우리는 먼 곳에서 왔으니 우리와 평화조약을 맺어주십시오. 우리를 종으로 삼아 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여 평화조약을 받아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리서 왔다고 가장한 적들에게 속아 평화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속았던 한 번의 실수는 상처와 더불어 평생의 아픔으로 따라다녔습니다. 전멸시켜야 할 원수들이 이스라엘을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나무 패는 자, 물기는 자가 되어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속았던 한 번의 실수는 상처와 더불어 평생의 아픔으로 따라다녔습니다. 전멸시켜야 할 원수들이 이스라엘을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나무 패는 자, 물기는 자들이 되어 함께 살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속았다는 것을 안 것은 3일 뒤였습니다. 이방인과 화친을 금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살펴볼 생각도 하지 않고 지도자들이 즉흥적인 조치를 취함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아픈 역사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축복의 경험을 하고 그리스도의 군사로 헌신하고 섬길 때마다 사탄은 속이는 방법으로 또 다른 공격을 시도해 옵니다. 왜 사탄의 그물에 걸리고 사탄의 덫에 걸려서 넘어지게 되겠습니까? 눈으로 보는 것 피상적인 위장에 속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눈으로 본 것만을 신뢰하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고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보고 듣고 만지는 것에 기초하여 상대방을 판단하고 결정을 합니다. 속이는 자들이 메이커의 옷을 입고 명품 가방을 들고 좋은 차를 들고 다니면서 속이면 자기의 경험과 눈으로 판단하고 그런 줄 믿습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나 단체의 지도자나 가정의 가장이라면 겉만 보지 말고 사람을 바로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 우리의 감각과 판단력은 믿을 바가 못되기에 성경은 경고해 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들이 속은 것은 적군의 사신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는 한마디의 말에 속은 것입니다. 종들은 주 하나님의 명성을 듣고서 아주 먼 곳에서 왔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 사람들이 사용한 용어만 듣고 평화 조약을 맺어도 좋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중시할 것은 신앙적인 용어를 쓰는 것이나 종교적인 의식이 아닙니다. 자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주여 할렐루야라고 입에 올리는 것보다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고백을 하는가, 믿음의 행동을 하는가입니다. 주변에는 교회를 옮겨 다니면서 자기가 믿음이 좋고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자랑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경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나 자신의 신앙도 확증해 보아야 하고 우리가 섬겨야 할 사람들의 신앙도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속이는 원수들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 진영 가까이에 있던 원주민들입니다. 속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게 속지는 않습니다. 대체로 가까이 있는 사람이거나 안면이 있거나 아는 사람들에게 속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단들도 아주 안 믿는 사람을 찾아다니지 않습니다. 교회에 이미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이단들의 표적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경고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속이는 자 원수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한번 들먹인다고 믿음이 좋은 줄 믿고 속는다면 어리석은 것입니다. 가라지는 곡식과 아주 비슷하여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삯꾼도 목자의 음성을 흉내냅니다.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는 사탄을 우리가 영적으로 살지 않고는 당해낼 수 없습니다. 내가 분별하지 못하겠으면 하나님께 기도해서 분별하게 해달라고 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형편이라면 목사님에게 자문을 받아서 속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유익을 먼저 생각하다가 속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어떻게 하기를 원하는가 묻기보다는 나에게 얼마나 유익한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기브온 사신들이 여호수아에게 만일 평화조약을 맺어주면 자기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이 되겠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힘겨운 전쟁을 하지 않고 기브온 족속들이 자기들의 종이 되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계산에 맞는 일인가. 속는 사람들은 대체로 얼마나 나에게 유익한가, 얼마나 나를 기쁘게 해주며 얼마나 나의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일인가, 이런 계산을 먼저 하기에 속는 것입니다. 나에게 유익을 주겠다는 제안, 나를 도와주겠다는 제안을 받았다면 이것이 옳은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게 해야 한다고 결정을 하면 든든히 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과 내 인생을 하나님께 길을 묻지 않고 유익만 따라서 살게 되면 제일 먼저 사탄의 덫에 걸리게 되고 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일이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먼저 의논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주님께 묻지도 않은 채 그들이 가져온 양식을 넘겨받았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려준다는 조약을 맺고 회중 지도자들은 그 조약을 지키기로 엄숙히 맹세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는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방법대로 순종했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체험하고 여리고성을 점령했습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난 뒤에 백성들이 회개하고 다시 주님 앞에 엎드려서 진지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여 두 번째 전투에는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작정하고 속이려는 적군의 사신들이 멀리서 왔다고 뇌물을 바치고 종이 되겠다고 하며 평화조약을 맺자고 할 때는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의논드리지 않고 서둘러서 결정을 했습니다. 신앙인들도 기도가 없으면 실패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조급하거나 서두르지 않게 합니다. 우리는 큰 문제, 어려운 일 앞에서는 곧잘 기도합니다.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고 궁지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문제에 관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작은 문제라고 생각되거나 나에게 큰 유익이 된다고 여기면 기도하지 않고 급하게 혼자서 쉽게 결정해버리는 수가 많이 있습니다. 조급한 결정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환경이 좋아지고 유리하게 전개되면 주님의 뜻을 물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원주민이 가지고 오는 양식과 이스라엘의 종이 되겠다는 제안이 지도자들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의논드리지 않고 기도 없이 자기 판단대로 결정한 것도 혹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잘 되면 더 큰일입니다.
점점 더 자기 자신을 과신하여 큰 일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매사에 하나님께 길을 묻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처하고 폭풍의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반면에 푸른 풀밭에 누운 것 같고 쉴만한 물가에서 즐기며 내 인생의 장미꽃이 만발한 것 같은 때라도 하나님께 길을 물으며 인도를 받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경계한 것처럼 세상은 점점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더 악해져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에도 당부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나 개인의 일도 가정사도 크든지 작든지 주님께 길을 물어나가고 사업이나 직장일도 교회에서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일도 나라의 살림과 정치를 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께 길을 물어서 속지 말아야 합니다. 내 지식, 내 경험, 내 뜻대로만 살아서 실패를 반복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의 길을 물어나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는 바보처럼 속아서 살았다는 후회스러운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항상 깨어 기도하면서 내 인생길 하나님께 길을 물어 날마다 감사와 승리의 찬송을 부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십시다.